스트레스가 사람을 죽인다는 말은 과학적인 사실입니다. 최근에 여러분을 스트레스 받게 했던 상황을 떠올려 보십시오. 바로 뒷목이 땡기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은 유전자를 하향 조절하고 다양한 질병을 일으키기 때문이죠. 이렇게 여러분은 생각만으로도 스트레스 반응을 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를 아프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반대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를 낫게 할 수 있다는 생각 말입니다. 이 말에 동의하시나요? 우리의 생각이 우리를 낫게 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를 낫게 할 수 없다고 생각하신다면 이쯤에서 영상을 끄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굴레 속에서 사시면 되죠. 하지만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을 죽이고 있는 스트레스를 범죄도시에 등장한 마동석 한주먹 파워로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스트레스를 날려버리면 여러분은 심리적인 건강과 신체적인 건강을 얻게 될 것입니다. 몸과 마음과 정신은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스트레스는 뇌와 신체의 균형이 깨졌을 때 생깁니다. 뇌는 신체가 항상성에서 벗어났다고 스스로 판단할 때 스트레스를 줍니다. 뇌가 느끼기에 위험한 순간이 온 거죠. 그렇게 항상성을 유지하려는 뇌가 질서를 되찾기 위해 스트레스를 주는 것입니다. 스트레스가 우리를 죽이는 거죠. 운전을 하고 맛집 탐방을 가는데 누군가가 갑자기 끼어들어 위험한 상황을 만듭니다. 그래서 빵빵 거렸더니 보복 운전을 하려고 합니다. 막 욕하고 소리 지릅니다. 그래서 열받아서 같이 욕하고 소리 지릅니다. 그렇게 실갱이를 하다가 끼어든 차는 자기 갈 길을 갑니다. 그리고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다시 운전이 시작되죠. 여기까지만 해도 스트레스인데 옆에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애인이 앉아 있습니다. 그 자체만으로 벌써 스트레스가 시작됩니다. 상황은 이미 종료되었지만 계속해서 애인이 신경 쓰입니다. 그러면서 불안한 감정, 불편한 감정이 계속 쏟아져요. 이 스트레스가 결국 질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사람의 95%는 기억된 일련의 행동, 감정적 반응, 무의식적인 습관, 고정된 태도, 신념과 인식이 컴퓨터 프로그램처럼 작동합니다. 그동안에 살아온 경험이 프로그램처럼 작동하는 것이죠. 하지만 단 5%의 사람은 지난 과거에 의존해서 살지 않고 지금 여기에서 의식한 대로 삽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95%의 사람의 몸은 기존의 경험을 바탕으로 프로그래밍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생각하지 않죠. 이전에 반복했던 생각을 합니다. 이전에 반복했던 행동을 합니다. 이전에 반복했던 감정을 느끼죠. 그리고 이때 이랬는데 지금도 이렇다면서 계속해서 스트레스를 자신에게 줍니다. 다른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는데도 말이죠. 그렇게 문제의 기억을 떠올리는 순간 그들은 갑자기 불행해지고 슬퍼지고 고통스러워집니다. 왜요? 이전에도 불행과 슬픔과 고통을 느꼈기 때문이죠. 완전 단순하죠. 몸이 그 불쾌함을 기억한 것이죠. 이전에도 경험했던 불쾌감 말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정신 차리고 반대의 상황을 의식한다면 당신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기쁨과 영감의 상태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당신은 당신만의 가치를 창출하게 되고 당신이 창출한 가치로 당신은 부를 얻게 됩니다. 만약 그 스트레스를 그냥 두면 효율이 안 나옵니다. 원래 8, 90% 효율은 나왔는데 스트레스 받으면 10% 효율도 안 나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 때문에 내 일이 이렇게 됐어. 저 인간 때문에, 아 진짜. 여기에 머물면 변화 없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것을 전환할 때 변화가 생기죠. 그것을 어떻게 전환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해결책이죠. 당신은 당신 세상의 창조자가 되어 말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당신의 창조자가 되도록 내버려 두지 마세요. 무례한 사람이 있는데 그 무례한 사람이 당신의 감정에 침투하도록 내버려 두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착한 분들만 마음고생하는 거예요. 다니던 직장에서 마음고생하시다가 퇴사해서 퇴직금 가지고 상담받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안 좋은 경우예요. 무례한 사람이 고귀한 여러분의 감정에 침투하지 못하도록 철벽 치셔야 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당신 세상의 창조자가 되어서 당신의 생각과 느낌을 바꾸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 생각과 느낌이 내 인생의 결과를 바꾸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다른 차원의 게임입니다. 당신이 이렇게 당신의 의식을 변화시킨다면 당신은 정말 다시 태어난 삶을 살게 됩니다. 스트레스고 뭐고 자신감 넘치며 살게 되죠. 이 영상을 보기 전인 상태와 이 영상을 보고 난 후의 상태가 바뀐 것처럼 말이죠. 과거의 감정으로 돌아가고 싶을 때 당신은 그곳에 에너지를 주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의 상황으로 돌아와 현재의 게임에 참여하며 살게 되죠. 그때 다시 편안함을 느낍니다. 예를 들어 퇴근 시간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퇴근 시간 하면 기분이 좋은 건 사실이지만 교통체증이 엄청나죠. 스트레스가 많이 쌓인 분들이면 예민해집니다. 그래서 교통체증 때문에 짜증이 많이 납니다. 만약 여러분이 분노를 느끼는데 익숙하다면 아직 예전의 감정에서 벗어나지 못한 것이죠. 하지만 훈련의 과정을 통해 새로운 기분을 정착시킨다면 여러분의 에너지 입자는 굉장히 강력해집니다. 입자에서 파동으로, 물질에서 에너지로 당신을 스트레스에서 해방시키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가두는 감정에서도 자유를 느끼게 됩니다. 사람이 하루에 평균 6만에서 7만 가지 생각을 한다면 생각의 90%는 전날과 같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 결과의 값으로 당신의 삶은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같은 생각이 같은 선택을 하기 때문이죠. 같은 선택은 같은 행동을 낳고, 같은 행동이 같은 경험을 만들고, 같은 경험이 같은 감정을 낳게 되죠. 틀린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주 정확한 이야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익숙해지면 옛사람의 생각과 행동과 감정으로 살아갑니다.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안 바뀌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새로운 생각을 말하고 연결하면서 옛 자아를 은퇴시킵니다. 그리고 신체를 새로운 감정 상태로 조절합니다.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해서 당신의 감정을 정원처럼 가꾸는 거죠. 나 혼자 산다에 나온 박나래처럼 잡초도 제거하고 대나무도 자르고 불필요한 것들은 제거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 내면에 새로운 정원을 만듭니다. 내면의 쉴 공간을 만드는 것이죠. 그래야 감정이 부드러워집니다. 뇌가 스트레스 원인에 온 신경을 집중하는 순간 스냅샷을 찍는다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억이라고 하죠. 그것이 지속되면 장기 기억이 됩니다. 부정적인 감정 상황이 지속되면 그 감정이 장기 기억 되어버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은 그 감정을 신경적으로, 화학적으로 자신도 모른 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당신이 누군가 또는 무언가에 대해 감정적인 반응을 보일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정적 반응을 통제할 수 없게 되죠. 몇 시간 또는 며칠이 지나도 그 감정이 쌓이게 됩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무슨 일 있었어? 라고 말합니다. 그때 여러분은 아니야, 뭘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기분이 왜 그래?
아, 며칠 전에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어. 며칠 전에 일어난 일이 지금까지 계속해서 감정에 반응을 준다면 그것은 성격 특성이 되고 맙니다. 그 감정이 좋은 감정이면 다행이지만 그 감정이 부정적 감정이라면 여러분은 반드시 그 시간을, 그 기간을 줄여야 합니다. 줄이지 않으면 불면증이나 불안감이 대폭 증가하여 대인기피나 공황장애까지 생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그 기간을 줄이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감정 때문에 생기지만 그것을 생존 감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생존 감정을 어떻게 컨트롤하느냐가 핵심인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 받는 일이 일어날까 대비하면서 인생의 70%를 낭비한다고 합니다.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살려고 발버둥 치는 것이죠. 여러분, 계획하면 스트레스 안 받습니까? 인생 70%를 낭비하는 것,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스트레스를 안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스트레스가 내게 왔을 때 대처하는 방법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 안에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바라보지 못하고 차악의 결과를 선택하길 바란다면 진짜 별로인 것이죠. 그러는 동안 당신의 몸은 공황 발작을 일으킵니다. 공황 발작이나 대인기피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무의식적으로 살려고 프로그래밍 되었기 때문에 그 상황이 오면 공황 발작을 하고 대인기피를 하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같은 생각이 같은 선택을 낳습니다. 동일한 경험은 동일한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이쯤 엄청 중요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여러분 하루의 삶을 리허설해야 합니다. 하루의 삶을 리허설 하실 때 여러분의 삶은 놀랍도록 변화됩니다. 눈을 감고 연습해 보세요. 내가 오늘 하루 어떤 동작을 할지 세부적으로 상상하는 것입니다. 눈을 감고 정신적으로 어떤 행동을 할지 연습합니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쪽으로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당신의 뇌는 당신이 상상하는 것과 현실의 차이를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리허설하는 과정 속에서 뇌는 신경학적 하드웨어를 설치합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기 시작하면 당신의 뇌는 더 이상 과거의 기록이 아닙니다. 당신의 뇌는 미래로 가는 지도가 됩니다. 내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프로그래밍 되는 것이죠. 그제서야 비로소 당신은 행복한 사람처럼 행동하기 시작할 수 있고 행복한 사람처럼 감정을 느낍니다. 실제 경험과 전혀 다른 경험을 리허설하면서 부정적인 장기 기억을 지우고 행복한 장기 기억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